드라이버가 연습장에서는 잘 맞는데 필드에서는 안 되는 이유. 골프를 즐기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바로 연습장에서는 프로처럼 잘 맞던 공이 왜 필드에만 나가면 말을 듣지 않을까 하는 것이죠. 뻥 뚫린 드라이빙 레인지에서는 시원하게 뻗어나가던 드라이버 샷이 막상 코스에 서면 어이없는 방향으로 날아가거나 힘없이 굴러가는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이 오랜 숙제, 연습장과 필드의 스윙이 달라지는 이유에 대해 골퍼의 심리적 통찰과 기술적 분석을 종합하여 그 원인과 해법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환경의 변화가 불러오는 심리적 압박. 가장 먼저 우리 골퍼들이 직면하는 문제는 바로 환경의 변화입니다. 연습장은 사방이 그물로 막힌 심리적으로 매우 안전한 공간입니다. 매트는 언제나 평평하고 타겟은 명확하며 잘못 맞아도 공을 잃어버릴 걱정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안전한 우리 안에서 아무런 부담 없이 오직 스윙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필드는 어떻습니까? 티잉 그라운드에 서는 순간 광활하게 펼쳐진 페어웨이, 저 멀리 보이는 해저드와 OB 말뚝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그물이라는 시각적 안전장치가 사라진 탁 트인 공간은 우리에게 해방감과 동시에 엄청난 심리적 압박감을 안겨줍니다. 저 넓은 곳으로 공을 멀리 보내야 한다는 무의식적인 욕심이 생겨나고 혹시나 죽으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이 엄습합니다. 거장 임진한 프로와 교습가들은 바로 이 지점을 핵심 원인으로 꼽습니다. 연습장에서는 내가 가진 힘의 100%를 사용해 정확한 스윙을 구사했다면 필드에서는 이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나도 모르게 150%, 200%의 힘으로 공을 때리려 한다는 것입니다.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면서 스윙의 리듬과 템포는 완전히 무너집니다. 부드러웠던 스윙 아크는 경직되고 헤드 스피드를 높이려는 조급함은 정확한 임팩트를 방해하여 결국 공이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는 최악의 결과를 낳게 됩니다. 즉, 필드에서의 첫 번째 실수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달라진 환경에 압도되어 평정심을 잃고 과도한 힘을 사용하려는 마음의 문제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눈의 착각, 치명적인 정렬의 오류. 심리적 압박감과 함께 찾아오는 또 다른 복병은 바로 정렬의 오류입니다. 고이케 쇼지 프로는 많은 일반 골퍼들이 스스로는 똑바로 섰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목표보다 오른쪽을 보고 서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지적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연습장에서는 사각형의 매트가 아주 훌륭한 가이드라인 역할을 해줍니다. 우리는 매트의 선에 맞춰 발과 어깨를 정렬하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타겟 방향으로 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필드에는 이런 친절한 가이드가 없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감각에 의존해야 하죠. 이때 우리 몸은 목표 지점핀을 향해 몸 전체를 틀어 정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정렬은 몸이 타겟 라인과 평행하게 서고 클럽 페이스만이 타겟을 향해야 합니다. 많은 골퍼들이 이 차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몸 전체를 타겟 방향으로 돌려 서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목표보다 오른쪽을 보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오른쪽을 보고 섰으니 본능적으로 공을 왼쪽으로 당겨 치려는 보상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그 결과는 아웃인 궤도의 스윙으로 이어져 깎아치는 슬라이스가 나거나 혹은 손목을 과도하게 사용하여 당겨치는 훅이 발생하게 됩니다. 연습장에서는 잘 맞던 공이 필드에서 슬라이스와 훅으로 고생하는 이유 중 상당수가 바로 이 잘못된 정렬에서 비롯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중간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공 바로 앞 1 내지 2m 지점에 있는 나뭇잎, 잔디 뭉치, 디봇 자국 등 작은 점을 목표로 삼고 먼저 클럽 페이스를 그 지점과 타겟을 연결한 가상의 선에 직각으로 맞추십시오. 그 후에 클럽 페이스에 맞춰 발과 몸을 평행하게 정렬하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루틴 하나만으로도 필드에서의 치명적인 정렬 실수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망가지는 스윙 메커니즘과 리듬. 심리적 압박과 정렬의 오류는 결국 스윙 메커니즘 자체를 망가뜨립니다. 필드에서는 연습장에서처럼 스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공을 맞히는데 급급해집니다. 첫째, 스윙이 작아지고 빨라집니다. 불안한 마음에 백스윙은 충분히 하지 못하고 급하게 다운스윙으로 전환합니다. 이는 힘을 모을 시간을 주지 않아 비거리 손실로 이어지고 급한 스윙은 정타 확률을 떨어뜨립니다. 둘째, 때리려는 스윙 hit impulse이 강해집니다. 공을 때려야 한다는 강박이 생기면서 스윙은 지나가는 과정이 아닌 공을 맞히는 행위로 변질됩니다. 상체, 특히 팔과 손에 힘이 집중되면서 부드러운 몸통 회전은 사라지고 팔로만 치는 스윙이 되어버립니다. 이는 일관성을 해치는 가장 큰 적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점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바로 피니시입니다. 많은 교습가들은 균형 잡힌 피니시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합니다. 샷을 한 뒤 클럽을 어깨에 걸치고 2 내지 3초간 흔들림 없이 서 있을 수 있다면 그것은 힘의 분배와 리듬이 조화로운 좋은 스윙이었다는 증거입니다. 반면 샷을 하자마자 몸이 앞으로 쏠리거나 뒤로 물러나며 비틀거린다면 이는 100% 힘으로 공을 때리려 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필드에서 드라이버가 흔들린다면 풀스윙을 한다는 생각보다 아름다운 피니시 자세를 만든다는 것에 집중해 보십시오. 피니시를 의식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힘이 빠지고 스윙의 전체적인 리듬과 균형을 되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면의 배신, 다양한 경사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연습장에 완벽하게 평평한 매트라는 온실 속 환경을 벗어나야 합니다. 필드는 살아있는 생물과 같아서 단 한 곳도 똑같은 lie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발끝 오르막, 발끝 내리막, 왼발 오르막, 왼발 내리막 등 미세한 경사들이 샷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는 몸의 중심이 앞으로 쏠리기 쉬워 topping이나 shank가 발생할 확률이 높고 공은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휘게 됩니다. 반대로 발끝 오르막에서는 뒷땅이나 훅이 나기 쉽습니다. 연습장에서 수백 개의 공을 치며 완벽하게 만든 스윙이라도 이러한 경사면에 대한 이해와 대처법 없이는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드라이버 샷뿐만 아니라 모든 샷에 해당되는 필드 골프의 본질입니다. 코스에서는 항상 발밑의 지면 상태를 확인하고 경사에 맞춰 어드레스의 균형과 공의 위치를 미세하게 조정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결론 및 솔루션 요약. 그렇다면 우리 골퍼들은 이 총체적인 난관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 첫째, 힘의 기준을 바꾸십시오. 필드에서는 100% 풀스윙이 아니라 내가 가진 힘의 70에서 80%만 사용해 부드럽게 스윙한다는 목표를 세우십시오. 비거리 욕심을 버리고 페어웨이에 공을 살려놓는다는 생각만으로도 몸의 경직이 풀리고 스윙이 부드러워집니다. 둘째, 반드시 중간 목표를 설정하십시오. 공 앞 1m 지점의 스팟을 정하고 클럽 페이스를 먼저 정렬한 뒤 몸을 맞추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이것이 필드에서 골퍼의 눈과 몸을 속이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결과보다 과정을, 임팩트보다 피니시를 생각하십시오. 공을 때리려 하지 말고 부드러운 리듬으로 클럽을 휘둘러 균형 잡힌 피니시를 만든다는 이미지를 그리십시오. 멋진 피니시는 좋은 샷의 자연스러운 결과물입니다. 넷째, 연습장의 활용법을 바꾸십시오. 단순히 공을 많이 치는 노동이 아니라 매 샷마다 타겟을 정하고 중간 목표를 설정하며 실제 필드에서처럼 pre-shot 루틴을 지키며 연습하십시오. 이것이 연습과 실전의 간극을 줄이는 최고의 훈련입니다. 필드에서 드라이버가 안 맞는 것은 골퍼 여러분의 스윙이 갑자기 나빠져서가 아닙니다. 달라진 환경 속에서 발생하는 심리적, 기술적, 전략적 변화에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4가지 포인트를 기억하고 필드에서 조금 더 현명하고 차분하게 자신만의 스윙을 믿고 실행해 보십시오. 연습장에서의 그 시원한 손맛을 필드의 푸른 잔디 위에서도 만끽하는 날이 곧 찾아올 것입니다. 굿사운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